예, 걔들 집에도 이렇게 눈이 와가지고 전부 쌓여있네. 응? 아이고야, 눈이 와가지고 비도 내리네. 눈 녹아 내리고. 와, 손님이 왔어요. 손님이. 야호, 눈이 와서 맛있는 냄새 나네.
네, 이거 오셨어요.
어야, 제 어이, good morning.
Good morning.
Morning 왜 울었어? 쟤 뭐 하는 거야? 오유, 눈 가지러 간다.
아침 식사 오늘.
아침 눈밥 먹는 거야?
눈, 스노우맨.
우와, 할머니가 카메라 잘 켰네.
어머니 이거 빵 진짜 맛있네요.
우와, 야, 맛있어?
네.
얘는 왜 이렇게 울었어? 응?
눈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못 먹게 하니까.
어이구야. 얼른 옷을 입어야겠다.
엄마 얘네도 빵으로 아침 먹고 가래요.
춥다. 어이구, 먹어야 된다.
진짜 맛있어.
빵 맛있어? Happy birthday 오늘 하는 거야?
어. 네. 네, 어제 못해서.
초 켰어? <laughs> 그게 오트밀 넣어놔서 아침 식사가 될 거야. 우와, 좋다.
사과 먹어.
우와, 좋다. 좋아, 좋아.
일로 와.